믿음을 지킨 다니엘 이야기. 아주 오래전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. 다니엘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고 하루에 3번씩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았어요. 그런데 그 나라의 왕은 이제 30일 동안 왕 말고는 누구에게도 기도하면 안 된다는 법을 만들었어요. 사람들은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왕에게 고자질했지요. 왕은 마음이 아팠지만 법을 어길 수 없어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게 되었어요. 사자굴은 무서운 사자들이 가득한 곳이었어요. 모두 다니엘이 살아나오지 못할 거라 생각했어요. 하지만 하나님은 다니엘과 함께 계셨어요. 하나님께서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셔서 사자들은 다니엘을 해치지 못했어요. 다음 날 아침 왕이 급히 사자굴로 달려가 물었어요. 다니엘아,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해주셨느냐? 다니엘은 밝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. 네, 하나님이 저를 지켜주셨어요. 왕은 크게 기뻐하며 말했어요. 다니엘의 하나님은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시다. 그날 이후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더욱 존경하게 되었고 다니엘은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으로 기억되었어요.